조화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얘기하기 전에 영상 하나만 먼저 보고 오자. 다음으로 볼 거는 유사조화가 사용된 옷들을 한번 볼 거야. 첫 번째 사진. 여기서 공통점이 어떤 게 있을까? 선생님은 실루엣을 찾아봤어요. 여기서. 이 모자랑 이 사이에 이 실루엣이 뭔가 비슷하더라고. 왠지 사다리꼴을 뒤집어 놓은 듯한 모양이랄까? 위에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, 위에 상의도 이렇게 되어 있잖아. 이 점을 좀 비슷하다고 생각해서 넣어봤고, 다음으로 여기엔 어떤 공통점이 숨어 있을까? 인형이도 같이 보면서 생각해보자. 선생님은 비록 이렇게 패턴은 다르지만 여기에 사용된 소재가 털 소재로 비슷하다고 생각했거든. 그래서 여기서 유사 조화를 찾을 수가 있었어. 다음으로는 짜잔! 어떤 공통점이 숨어 있을까 봤더니 우선은 색상이 비슷하지? 따뜻한 톤으로 서로 공통점을 가지고 있어. 다음으로는 여기는 뭔가 딱 보이지 않아? 그렇지. 가로선이 공통적으로 들어가 있어. 비록 가로선의 모양은 다르지만 위아래 다 직선, 가로선을 사용했다는 점, 이 점을 유사조화로 들어봤고, 마지막 사진, 얘는 어떤 게 있을까? 두 가지가 있네. 얘는 위아래 문양이 같다는 점과 또 이런 밑에 끝처리가 비슷해. 얘도 이런 식으로 V자로 되어 있지만 되어 있고, 밑에 스커트도 이렇게 V자로 이렇게 파여 있네. 이런 점이 공통점으로 둘 수가 있어. 이렇게 유사조화란 무엇인지에 대해서 배워봤고, 두 번째로 대비조화에 대해서 알아보자. 대비조화란 대립되는 요소들 간의 조화를 얘기해. 그래서 예를 들어서 곡선도 사용하고 직선도 사용하고 또 흑과 백을 같이 사용하거나 또 얇은 것과 두꺼운 것을 같이 사용하거나 그런 등의 서로 어울리는 요소들이 서로 반대되는 성격일 때 나타내는 조화야. 서로 반대되는 것들이 같이 사용된다는 얘기야. 그래서 특징을 보면 먼저 강렬하고 극적이기 때문에 적절히 배치하는 데에는 좀 어려움이 따라.
음, 너무 반대돼서 좀 부담을 줄 수가 있으니까 이걸 적절히 배치하는 것도 중요하거든. 그리고 두 번째로는 독특한 개성미를 연출할 수가 있어. 좀 유사조화랑 반대 개념인데 유사조화는 좀 안정되지만 지루한 감이 있다고 얘기했잖아. 대비조화는 그랑 반대로 서로 독특한 개성미를 표출할 수가 있어. 그리고 세 번째로 예전에는 극단적인 반대색일 경우에는 부조화스럽다고 여겨져 왔지만 뭐 최근에는 또 그것이 신선해지고 또 새롭다는 의견도 잇따라 들고 있어. 예를 들어서 진, 스키니진, 데님 이런 거 있잖아. 진처럼 뻣뻣한 느낌의 소재는 캐주얼한 디자인에 적합하다고 생각해왔지만 요새는 좀 다양하게 재질이랑 문양이랑 이런 거 다 사용하니까 좀 요즘에는 부드럽고 페미니한 하다는 게 좀 여성스럽다는 건데 부드럽고 여성스러운 의복을 디자인할 때 좀 더 독특한 개성미를 연출시킬 수 있어. 그래서 이에 대해서 사진을 한번 볼까? 첫 번째로 여기서 우리 아까는 공통점을 찾았지? 이번에는 좀 반대되는 것을 찾아보자. 반대되는 것은 저는 색상이 대비되지? 빨간색과 파란색 서로 이렇게 대비돼서 뭔가 강렬한 느낌을 이렇게 전달을 하고 있어. 두 번째로는 여기서는 어떤 게 반대될까? 어, 이 밑에 이건 선으로 다 문양을 새긴 거잖아. 근데 문양을 새긴 것에는 이런 면이 있어. 면과 선 서로 어떻게 보면 반대돼가지고 서로 반대 요소를 집어넣어서 이렇게 아름답게 장식을 했다는 점이 좀 선생님은 대비조화를 사용했다고 생각을 했어. 세 번째로는 딱 봐도 대비지? 어, 반 딱 나눠가지고 <laughs> 머리도 반반씩 염색했네. 이런 식으로 색상이 대비되는 경우. 음, 얘는, 어, 얘는 소재가 좀 대비가 돼. 얘는 불투명하다. 불투명한 게 비치지 않다는 거, 투명하다가 비치는 것. 얘는 불투명하고 얘는 투명하지? 시스루와 이런 면 소재를 사용해서 서로 대비시켰어. 마지막 사진. 얘는 뭐가 있을까? 얘는 이건 좀 메탈 소재를 사용했지만 겉에는 털, 퍼 소재를 사용했지? 그래서 소재가 서로 반대된다는 거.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어, 이게 뭐였지? 그래. 대비조화의 사진들이야. 어때? 좀 사진 보면서 하니까 이해가 좀 쉽지?
자, 마지막 파트 세 번째로 옷을 보고 우리가 지금까지 디자인 원리를 총 5가지 배워봤잖아? 이번 수업 시간에 배운 조화까지 합해서. 그래서 이 디자인 원리를 통해서 옷을 한번 분석해보는 거야. 할 수 있어, 인형이는. 자, 먼저 첫 번째 사진을 한번 볼까? 그냥 생각나는 대로 다 말해보는 거야. 실루엣이 어떨까? 실루엣은 박시 스타일로 위아래 좀 공통돼 있고 또 곡선이지? 둘 다 직선으로 떨어지는 것이 아니고 또 색상도 위아래 레드로 통일되어 있고. 그래서 어떻게 보면 유사조화를 사용을 많이 했는데 여기서 좀 반대되는 대비 조화가 하나 사용되어 있다면 뭐가 있을까? 그래, 맞아. 재질이야. 위에는 퍼 소재를 사용했고, 퍼, 털, 복슬복슬 털 소재를 사용했고, 아래는 그에 반해서 좀 매끈매끈한 원단을 사용을 했어. 그래서 재질 면에서는 좀 서로 반대되는 게 있고, 색상은 공통되어 있는 그런 형태를 띠고 있어. 그래, 여기까지 한번 분석해보고 다음으로 넘어가서 두 번째 사진. 어때, 이거는? 일단 실루엣이 전체적으로 봤을 때 X 실루엣이네. 그리고 스커트가 되게 펑퍼짐하지? 그리고 비율로 봤을 때는 아마 얜 7대, 아니 3대 7 정도 돼 보여. 그리고 여기서 가장 포인트 되는 이 꽃무늬. 우리가 배웠던 요소, 우리가 배웠던 디자인의 원리 중에 한 가지를 사용한 건데 뭐냐면 강조야. 강조 효과를 주었어. 강조 우리 배웠지? 강조할 때 제일 중요한 것은 전체를 강조를 하기보다는 이렇게 부분 부분적인 요소를 사용해서 더욱더 강조의 효과를 주는 거야. 그래서 여기는 크게 X 실루엣이 사용되었다는 거, 그리고 이렇게 꽃무늬로 강조했다는 것을 들 수가 있네. 그리고 세 번째 사진. 세 번째 사진은 인형이가 한번 보고 분석해 보는 거야, 혼자. 이게 답이 맞고 틀리고가 없으니까 인형이가 아, 이건가 싶으면 그냥 그게 맞는 거야. 그래서 우리 한번 그 답을 댓글로 남겨보자. 선생님이 한번 검토해 줄게. 그래서 이렇게 오늘의 수업도 여기서 마무리를 짓고, 지금 이렇게 긴 시간 집중해서 들어줘서 너무너무 고맙고, 오늘 하루도 수고했어.